비행기 공포증에 걸린 사람들이 클리닉에서 치료를 신청을 하면 한 달 동안 인지행동 치료 이제 강의를 합니다. 이게 잘못된 인지를 바른 인지로 이제 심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생각이 잘못되기 때문에 두려움에 빠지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일 마지막 단계가 의사 선생님하고 환자들이 함께 비행기를 타고 짧은 구간을 다녀오는 여정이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파일럿이 나와서 비행기가 뜨기 전에 이렇게 안내를 하는 거죠. 여러분은 비행기가 난기류, turbulence를 만나면 통제불능의 상황이 됐다고 두려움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눈에는 전혀 보이지 않지만 저 조종실 안에 10년차 이상 베테랑 파일럿이 이 상황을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동일한 거예요. 내가 비행기를 타고 갈 때 내가 그 비행기를 조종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기의 상황이라고 느껴지고 불안한 상황이 되면, 내가 전혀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면 내가 그 상황을 통제하고 싶어지는 심리가 딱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마음을 갖는들 내가 비행기 조종석에 앉아서 비행기를 조종하겠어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조종실 안에 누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그러나 파일럿이 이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인 되시고 주님이 모든 상황을 통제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상황을 통제하려고 하다 보면 결국에는 막다른 골목에 이르게 돼 있어요. 경제적인 위기를 겪기도 하고 관계가 파탄되기도 하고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지점에 이르는 분들이 있어요. 자녀 양육에 대한 고민, 기업 운영에 대한 두려움, 이게 너무 심해지다 보면 일상이 마비되는 지경까지 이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두려움을, 크고 작은 두려움을 주님께 맡겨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이 통제불능의 상황에 처할지라도 인생과 역사의 조종실에서 그분이 통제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걸 다 통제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나의 역할이 있죠. 잘 순응하고 따라가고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그분이 통제하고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